진술서나 합의서를 어떻게 작성하느냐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피해자를 위로하고 피해자에게 사과부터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알아두면 덕보는 쉬운 법률 이야기 짱변 장성규입니다. 벌써 8월의 중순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연휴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 연휴 직전에 제가 요즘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찍는 것 같아요. 원래 목표가 일주일에 한 영상 하나 정도 찍어서 매주 한 편 정도씩 업로드하는 게 목표였는데, 제가 이제 한 석 달 되었나요? 제 나름 저와 약속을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연휴 전에 한번 또 촬영을 하고 연휴 다녀와서 영상 편집해서 아마 업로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두 번째 영상에서 올렸던 것 관련해서 경찰에서 전화 받고 난 뒤 대처 방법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게 글쓰기였거든요. 사실관계는 누구보다도 본인이 제일 잘하니까 본인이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육하 원칙에 따라서 시간적 순서에 따라 기재하라고 그랬죠. 그래야 그 다음에 자기 만나는 전문가, 법률 전문가든 수사기관이든 아니면 법정까지 간다면 판사님까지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나온다는 취지에서 초반에 글쓰기를 해보라. 그럼 글쓰기를 하면, 글쓰기를 통해서 사실관계가 확정되면 대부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의 50%가 마무리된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이제 주변 분들도 예전에 어려운 분들, 지금도 진행하시는 분들이 묻는 게 있었습니다. 아, 너무 어렵습니다, 글 쓰는 거. 그래서 그 글 쓰는 방법, 소위 말하는 그걸 진술서라고 하던데, 진술서 어떻게 쓰는지, 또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제가 주로 형사사건 하다 보니까 합의서라든지 고소취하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 이야기하셔서 오늘 그 이야기를 위주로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합의와 관련해서는 합의를 어느 시점에 해야 하고 또 합의금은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도 궁금해 하시던데, 그것은 아마 다른 영상에서 아마 따로 제가 촬영해 보기로 하고, 오늘은 진술서하고 합의서, 고소취하서 작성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쓰는 양식, 제가 쓰는 짱변이 사용하는 건데요. 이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정답은 아니거든요. 보시고 그걸 변형해서 쓰셔도 되고 이거를 응용하셔도 됩니다. 제가 아직 유튜브 초보라서 제가 설명드리는 이 파일 자체를 업로드하는 방법, 다운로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게 하는 방법은 제가 잘 모르고 있는데 연휴 다녀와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진술서부터 이야기하면, 우리가 문서를 작성할 때 보통은 워드 프로세서를 사용하잖아요. 그럼 그걸 출력해서 수사기관에 제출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희들이 이제 기록을 만들잖아요. 수사 기록에. 그걸 염두에 둬서 위에는 좀 띄우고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위에 3cm, 그 다음 아래도 한 2cm 띄우고 글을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는 진술서 그 큰 글씨 포인트는 한 20포인트, 나머지는 한 12포인트 이렇게 하면은 제일 보기 좋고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뭐 자가는 한 200%나 250% 줄간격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진술서는 이제 보통 들어갈 때 진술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하죠. 뭐 성명, 생년월일, 뭐 직업, 그 다음에 주소, 연락처. 그 다음에 이제 진술 요약이라고, 수사기관이 있던 누군가는 이 진술서 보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진술인이 아, 뭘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냐, 결론이 뭐냐, 결론을 보게 되면 그 다음 읽어내려가는데 쉽게 되죠. 그래서 예를 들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진술서는 자신의 혐의 사실을 이제 인정하지 않는 그런 진술인의 진술서를 바탕으로 한 거거든요. 그러면 나는 이제 혐의 사실 인정하지 않는다. 어떠한 이유 때문에 혐의 사실 인정하지 않는 취지로 짧게 요약을 하고 넘어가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경위, 뭐 내가 이 사건을 어떻게 개입하게 됐는지 여부를 설명해 주는 거를 조금 넣어주면 아, 도입 부분이 이제 지나가니까 이해가 쉽겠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죠. 사실관계. 사실이 어떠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 그럼 내가 한 행위는 뭔지를 시간적 순서로 그렇게 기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시간 특정해야 되니까 뭐 몇 년 몇 월 며칠, 아니면 그 날짜가 기억나지 않냐면 몇 년 몇 월 초 이렇게 기재하셔서 자신이 한 행위를 시간적 순서로 이렇게 기재한 부분이 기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기재하면서 여기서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행위를 기재하면서 본인이 여기에 내가 이 부분을 당시에 했던 행위를 내가 입증할 자료가 있다. 왜냐하면 그 자료들이 나에게 유리한 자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자료들은 이 부분에서 표시를 해둬 가지고 나중에 이게 아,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이런 근거 자료, 증거에 의해서 이야기하는 거라서 이제 신빙성을 높여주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현재의 상황, 내가 이런 행위로 인해서 뭐 범법 행위자가 되리라고 생각 못했다. 오히려 나는 가해자에게 이용당했다. 이 사안은 이제 자신의 행위를 부인하는 취지였어. 근데 다만 이제 형사적인 처벌, 범법행위, 범죄행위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그 당시에 뭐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더라면 이번 사건에 휘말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후회한다. 이 정도 취지에 자신의 현재의 심정을 밝혀주는 부분. 그 다음에 마무리로는 이상의 진술은 경험한 사실 기재했고, 그 다음에 수사와 관련해서 나머지 사실들은 조사 시에 사실대로 진술하겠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본인이 했던 행위를 수사기관이 신빙성을 가지기 위한, 우리의 말을 믿도록 하기 위한 증거는 밑에 부분에 증거 방법에 대해서 자신이 진술서에 첨부해서 제출하고자 하는 증거를 표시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첨부 서류는 내가 어떤 인적사항을 아까 밝혔으니까 신분증 사본 정도. 그 다음에 변호인을 선임했다면 변호인 선임 신고서도 같이 첨부해서 제출하는 게 좋겠고, 이 작성이 끝났으면 직접 방문해서 접수하시거나 아니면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뭐 변호인이 선임되어 있으면 법률사무소에서 이 부분을 수사 관서로 보내주겠죠. 그리고 진술서가 한번 제대로 작성되면 이게 두고두고 이걸 근거로 해서 뼈대로 해서 거기에서 이제 격가지들이 붙으니까 최초의 진술서 작성하시는 조금 신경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합의서, 고소취하서, 처벌불원서 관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보통은 그 피해자와 합의가 되면 합의서도 따로 작성하고 그 다음에 고소취하 및 처벌불원서를 따로 작성합니다. 그래서 문서가 두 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간단한 사건들은 굳이 합의서를 작성하고 또 거기에 고소취하서, 처벌불원서를 따로 작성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쓰는 짱변이 사용하는 양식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제목 자체를 합의, 고소취하 및 처벌불원서 이렇게 기재합니다. 그래서 사건 번호 기재하고 피의자가 누구다 정도 표시. 그러면 이제 여기에는 그 내용만 들어가면 되니까 피해자와 원만히 합의되었다는 거. 그래서 합의금으로 얼마를 피해자는 받기로 하고, 그다음에 합의금을 수령한 후는 일단 이의도 제기하지 않는다. 이런 문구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피의자에 대한 고소취하를 한다는 것, 그 다음 고소취하했으니까 당연히 처벌도 원하지 않는다는 그런 의사표시가 들어가고, 그게 두 번째로 보통 제가 쓰고요. 세 번째는 피해자 입장에서 이렇게 합의가 되고 처벌도 원하지 않은 마당에 피의자가 정상적인 사회인으로 복귀해서 정상적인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는 자기의 희망을 표현하는 그런 정도 이렇게 기재해서 피해자로부터 합의서를 받죠. 보통 이걸 이제 제가 가해자에게 주면서 이런 양식으로 한번 받아보시라고 하고 이렇게 합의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죠. 그리고 첨부할 때는 피해자의 신분을 알 수 있는 신분증 사본, 그 다음에 이 합의서가 정말 진정하게 작성됐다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인감증명서도 첨부해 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에는 그 피해자의 이름을 워드프레스를 썼으면 땡땡땡으로 표시해 놨습니다만은 저는 그 밑에는 이제 자필로 피해자 이름을 기재해 두는 것이 좋고, 피해자가 직접 자필로 써주는 것이, 그 다음에 인감증명서를 첨부했으니까 인감도장 날인해서 제출할 기간을 명을, 이 문서는 경찰서에 들어가는 문서라서 땡땡 경찰서 기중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이 정도의 합의 및 그 고소취하 처벌불원서가 작성되면 피해 사실, 가해 사실이 있었다 하더라도 양형에 도움을 받게 되겠죠. 합의서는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그 합의서, 그 다음에 진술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우리 일반인들이 문서 작성에 되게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있었던 일 그대로, 기억나는 그대로, 그 다음에 또 피해자와의 대화 내용 그대로 합의됐을 경우에 그 정도 간략하게 표시해서 어쨌든 수사기관에 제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약간은 좀 편하게, 또 이 영상으로 통해서 여러분들 조금 문서 작성하는데 스트레스를 좀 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무리 멘트는 해야겠죠.
진술서나 합의서를 어떻게 작성하느냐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피해자를 위로하고 피해자에게 사과부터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신이 잘못을 했다면 그 잘못을 깔끔하게 인정하고 또 피해자로부터 용서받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아두면 덕분은 쉬운 법률 이야기 짱변 장성규였습니다.